미디어유스 최성원 기자, 해외파 축구 선수들이 각자의 소속팀에서 맹활약하며 앞으로 다가올 아시안컵의 기대감을 한층 끌어올리고 있다. 해외 각국의 리그들이 A매치 휴식기를 가진 뒤 다시 리그가 재개되고 있다. 중하위권을 맴돌던 팀이 리그 일 위로 올라서며 이변이 일어나고 있는 리그가 있지만, 흔히 강팀이라고 불리는 팀들이 상위권을 형성하고 있는 경우도 있다. 각 리그가 치열하게 순위 경쟁을 하는 가운데 대한민국의 해외파 선수들의 활약은 어떨까? 먼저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의 주장이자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토트넘 핫스퍼의 주장이자 에이스인 손흥민의 상황은 화창하다. 지난 시즌 감독과 감독 대행의 교체까지 총 이 번의 감독 교체를 겪으며 흔들리는 상황 속 팔 위라는 순위를 기록하며 유럽 대항전 진출 실패라는 실망스러운 성적표를 받았다. 더불어 지난 시즌 서른 골을 기록하며 팀의 에이스로 활약했던 해리 케인을 떠나보냈고 여러 유명 감독들의 선임 루머가 있었음에도 유럽의 빅리그에서 제대로 된 경험조차 없던 호주 국적의 엔제 포스테코글루를 선임하며 팬들에게 실망과 충격을 안겼다. 이런 상황 속 손흥민 또한 지난 시즌 탈장과 안면 부상을 달고 뛰며 부진한 개인 성적을 기록했고 이번 시즌을 앞두고도 손흥민의 에이징 커브에 대한 얘기들이 오갔다. 이러한 의심의 시선과 주장이란 무거운 책임감이 더해졌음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은 현재 여덟 골로 리그 내 득점 삼 위를 기록하며 보란듯이 이겨내고 있다. 특히 이 득점 삼 위는 손흥민이 주로 뛰던 윙포워드 포지션이 아닌 팀 내 상황으로 인해 본인에게 생소한 원톱 스트라이커로 뛰었음에도 기록했기에 더욱 가치 있다. 더불어 득점 상위 세 명 중 페널티킥 득점이 없는 유일한 선수이며 아스날, 리버풀 등 강팀과 더불어 여러 팀을 상대로 고르게 골을 기록해 순도를 더했다. 현재 토트넘은 메디슨 반더벤 등 주축 선수들이 부상으로 쓰러지며 시즌 첫 고비를 마주하고 있어 앞으로도 손흥민의 역할이 중요할 것으로 보인다. 다음은 대한민국 수비의 중심점 역할을 해주고 있는 김민재다. 지난 시즌 나폴리 에스에스씨의 삼십삼 년 만의 리그 우승이 중점적인 역할을 하고 리그 최우수 수비 수상과 세리에 A 올해의 팀 그리고 발롱도르 이십이 위, 수비수 일 위에 오르는 기염을 토한 김민재는 화려하게 독일의 최강팀 바이에른 뮌헨으로 둥지를 옮겼다. 처음 이적 당시에는 팀에 걸출한 센터백들이 많아 삼 옵션으로 분류됐지만 팀 내 센터백들이 줄부상으로 쓰러지며 현재는 혹사의 아이콘이 되고 있다.
매 경기 선발로 풀타임을 출전하고 있으며 팀 또한 리그와 유럽 대항전 등 다양한 대회에 참가하고 있다. 특히 김민재는 비시즌 기간에 삼 주간 기초 군사훈련을 받으러 떠났었고 돌아온 뒤에도 바로 팀을 옮겨 몸을 다 만들지 못한 채 시즌에 돌입했다. 그럼에도 그는 본인의 클래스를 증명하며 매 경기 토마스 투헬 감독의 신임을 받고 있다. 다만 최근 국가대표 경기를 치르러 장거리 비행을 하고 있고 매 경기 풀타임으로 뛰며 패스미스가 잦아져 혹사 논란이 가중되고 있으며 아시안컵까지 앞두고 있기에 체력 관리가 주요할 것으로 보인다. 다음은 손흥민과 함께 잉글랜드 프리미어 리그에서 손흥민과 함께 대한민국의 위상을 드높이고 있는 울버햄튼 원더러스 에프씨의 황희찬이다. 뛰어난 위치 선정과 돌파 능력 그리고 골 결정력까지 이전 시즌보다 발전하며 현재 득점 순위 육 위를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페이스가 좋다. 특히 이전 시즌까진 부상과 부진이 겹치며 감독의 신임을 받지 못해 선발로 모습을 비추기 어려웠으나 이번 시즌 그의 발목을 잡아왔던 부상 없이 건강한 모습으로 꾸준히 선발 출전하고 있다. 울버햄튼 감독과 여러 해외 전문가들의 찬사와 더불어 최근 구단과 재계약 논의가 시작됐다는 소식이 들리며 앞으로를 더욱 기대케 하고 있다. 이어 대한민국의 미래 에이스이자 팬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고 있는 이강인은 지난 이 년간 눈부신 성장을 보이며 스페인 라리가의 마요르카에서 핵심 미드필더로 성장했다. 이러한 활약으로 한국 선수 역대 이적료 이 위 기록으로 프랑스 리그의 절대 강자 파리 생제르맹 피에스지에 새 둥지를 틀었다. 시즌 초반 부상과 아시안게임 대표팀 소집 등으로 인해 팀에서 활약할 시간이 적었지만 복귀하자마자 곧바로 도움과 골을 기록하며 자신의 가치를 증명했다. 루이스 엔리케 피에스지 감독 또한 여러 인터뷰를 통해 이강인에 대한 신뢰를 보내며 이강인은 자신의 입지를 점점 단단하게 다지고 있다. 이외에도 독일의 에프에스파우 마인츠 영오에서 뛰고 있는 이재성, 덴마크의 에프씨 미트윌란에서 뛰고 있는 조규성, 세르비아의 에프케이 츠르베나 즈베즈다에서 뛰고 있는 황인범 등 여러 대한민국의 해외파 선수들이 꾸준한 활약을 보이고 있다. 이러한 국내 선수들의 활약은 국민들을 즐겁게 하고 있으며 이달 남짓 남은 아시안컵에서의 선전을 기대케 하고 있다.